이제 문제가 또 있어요. 얘들은 이상한 걸 많이 준비했어.
편지인가?
편지 같은데? 아, 세대를 막론하고 난상 토론을 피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난제들, 알쏭달쏭한 쟁점들을 놓고 토론해 주세요. 두 분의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가 주세요.
안녕하세요. 불판 토론입니다. 첫 번째 토론
됐어?
이제
주제 드리겠습니다.
왜?
모트 PD님이
결혼 전 동거 필요하다,
아, 이건 또 이게 너무.
결혼 전 동거 필요하다?
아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결혼 전 동거를 좀 찬성하는 편이야.
아빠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
아,
왜냐면 어떤 사람도 3일만 같이 살면 존경하지 않는다고 그래.
존경하지 않는다고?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그 사람의 단점을 보게 된다니까.
아. 그 단점을 내가 끌어안고 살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이제 동거로 판가름해야 된다고 보는 거지.
하는데 단점을 그렇게 미리 보여줄 필요가 없다.
아.
결혼하고 보여주라 이거지.
<laughs> 아, 그러면 안 되지. 이거는 솔직하지 못한 거잖아.
아니지. 모르는 게 약이라고 그러잖아.
아니, 평생 모르면 괜찮지만 결국엔 살다가 알게 될 거잖아.
근데 아빠는 뭔가면 누구나 다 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내가 허용할 수 있는 단점일까? 아니면?
허용할 수 없는 단점이니까는 그거는 살아봐야 알아. 그거는 살아봐야 알아.
그러니까 동거를 필요한. <laughs> 두 분 그만
두 분 그만 싸우시고요.
그만 싸우래.
싸우지. <laughs> 나는 필요하다.
결론 내자고 투표해 이제.
아빠는 필요 없다.
아빠는 필요 없다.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투표 시작한대.
그렇습니다. 투표하기.
투표하기. 오, 내가 이겼네.
승자는 이예림 님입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이경규 씨 벌주 드셔주세요.
자, 다음 불판.
인생의 결혼은 필수다.
인생의 결혼은 필수이다, 아니다.
결혼이 필수다.
난 아니요.
응?
아니올시다. 어릴 때는 필수라고 생각했는데 혼자 사시는 분들 보고 되게 좀 즐거워 보이는 것도 있고 자기가 즐거움이 있다면 굳이 결혼을 해야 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
그래? 근데 필수가 아닌데 너는 왜 결혼을 해?
<laughs> 아, 근데 그거는
그 인연이야.
아, 인연이야?
그게 운명이라니까. 아빠는 옛날에는 아니라고 생각했어. 지금은 결혼은 인생의 필수라기보다도 남녀가 살아가잖아, 이 지구 위에서, 그지?
필수다.
살아보니까 이 제도가 제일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혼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나이를 들면 자식이 결혼하기를 원해요. 왜? 아빠가 떠나잖아, 세상을.
아, 그렇지.
그럼 너를 책임질 사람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형제하고 또 달라. 남편과 아내는 또 달라요. 그래서 인생의 결혼은 필수다?
난 아니다.
아빠도 그렇게 생각해.
갑자기? 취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너를 책임질 사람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경규님 의견 확실하게 정해주세요.
이경규님 의견 확실하게 정해주세요.
아, 나는 인생의 결혼은 필수가 아니야.
그치?
아모로 있잖아, 노래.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그치? 어.
그래서 인생의 결혼은 필수가 아니야.
아, 예, 예.
부녀의 의견이 일치되어 토론을 종료하겠습니다.
분야의 의견 일치되어 토론을 종료하겠습니다.
아모르 파티.